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9일 토요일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지난 한 해 동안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새롭게 맞이한 2021년도 역시나 코로나로 인해서 쉽지 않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서울 집값은 사상 최고치를 갱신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비싼 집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시중가의 60, 70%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법원 공무원 공탁교수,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 부동산 경매 집행소장님으로 계셨고 지금은 특수물건 전문 법무사, 운전면허 취소 행정심판 전문 행정사님으로 계시는 박영희 교수님께서 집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구독자 10,000명 축하 메시지와 함께 영상을 보내왔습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clears throat> 존경하는 맞춤 여행 전문 소망여행사 김선녀 소장님의 민간외교TV 유튜브 채널 구독자 1만 명 시대를 축하드립니다. 소장님의 인생은 모부조월전 마부작침, 즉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갈면서 황무지에서 향기로운 꽃을 피우는 인생 그 자체였습니다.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의식주라고 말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천정부지로 오른 집을 다른 사람들보다 싸게 구입하는 방법은 정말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그중 국가에서 매각하는 사건으로 속을 염려가 없고 조금만 노력하면 시가의 60 내지 70%에서 구입할 수 있는 법원 경매, 온비드 공매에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인터넷 검색줄에 대법원 경매를 치면 전국 법원에서 진행되는 경매 물건을 검색할 수 있고, 온비드라고 치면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진행하는 공매 물건을 검색하실 수가 있습니다. 경매나 공매로 부동산을 구입하려면 적은 돈으로 1,000만 원 혹은 몇백만 원으로도 경매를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공유지분의 부동산을 낙찰받는 방법입니다. 소액의 돈을 사용하여 공유지분을 구입한 후 시간을 들여 요리를 잘하면 남들보다 훨씬 싼 가격에 원하는 지역의 아파트 등을 구입할 수가 있으며 재테크 방법으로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당장 인터넷 검색줄에 2020 타경 3085를 입력하여 보십시오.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경매 사건인데 동탄역, 즉 화성시 동탄역 인근이고 현 시세는 6억 정도인데 최저 입찰가는 약 1억 8천 정도입니다. 물론 공유지분, 즉 2분의 1만 경매에 나온 물건입니다. 이 물건을 낙찰받고 요리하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생략하겠습니다. 김선녀 소장님의 유튜브 채널과 구독자들 모두 함께 경제적인 자유는 물론이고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저희 민간외교TV 구독자층을 보면은 나이가 45세부터 65세 사이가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당장 경매, 공매를 배워서 집을 구매한다든지 이런 일은 쉽지 않겠죠. 그렇지만 우리 자녀들에게 한 번, 두 번씩 알려줌으로써 그들은 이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있다면 앞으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가운데는 전문 분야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저희 민간외교TV는 이름 그대로 한국인들과 중국 동포들 및 외국인 모두가 서로서로 좋은 정보를 공유해서 함께 건강하고 경제적인 여유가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과 시청자 여러분, 법원에서 경매 또는 공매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가요? 그러면 박영희 교수님을 찾으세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많은 동포분들께서 문의하는 H2 비자 연장 관련 안내입니다. H2 비자 3년 만기된 후에 최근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모두가 출국하지 않으려는 마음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H2 3년 만기 되었을 때 체류기간 연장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회사 또는 식당 등 단순 노무에 속하는 사업장 근무 조건으로 외국인 고용지원센터에 가서 계약 체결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체류기간이 3개월 정도 남아 있어야 하고 취업 교육을 받은 기간이 5년 이내여야만 됩니다. 5년이 지났다면 취업교육을 다시 받으셔야 합니다. 1년 10개월 계약 체결이 가능하고요. 고용주가 외국인 고용지원센터를 방문해서 연장 신청 서류를 접한 후 출입국 관리사무소에 가서 1년 10개월 연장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취업하지 않는 목적으로 장기적으로 한국에 체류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한 번 연장할 때마다 1년씩 연장은 가능하고 장기 체류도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취업하지 않는 목적으로 체류기간 연장했기 때문에 혹시나 취업을 하다가 적발되었을 때는 과태료를 부과될 수도 있고 연장이 안 될 수도 있고 재입국 비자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취업 목적하지 않는 연장이기 때문에 불편한 점이 있긴 하지만은 만 60세가 되거나 또는 자격증 소지자 또는 배우자가 영주권 신청을 한 상태에서 영주권이 허가되면은 영주권자의 배우자로 변경한다든지 등 체류 자격 변경은 가능하기 때문에 또 일부 좋은 점이 있기도 합니다. 연장 신청할 때에는 기본 서류에 전년도 소득금액 증명을 제출해야 합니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코로나로 인한 체류기간 연장 또는 체류기간 유예입니다. 처음 연장할 때에는 전자민원으로만 신청이 가능하고 보통 50일에서 60일 연장해 줍니다. 두 번째로 연장할 때에는 외국인 등록증을 반납해야 하고 체류기간 유예를 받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연장이기 때문에 체류자격 변경은 안 됩니다. 출국 후에 1개월 후에 재입국은 가능합니다. 또 출입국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은 대부분 출입국에서는 항공권을 구매해야만 체류기간을 연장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3년 만기되어 출국할 때는 재입국 허가는 필요 없습니다. 만약 3년 만기는 되지 않았지만은 더 이상 그 등록증으로 입국하지 않으려고 할 때는 외국인 등록증을 반납하고 출국하면은 한 달 후에 재입국이 가능합니다. 아래 우리 단순 노무 관련해서 좀 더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동포분들이 보통 근무하고 있는 단순 노무에는 첫째, 건설 및 광업 관련 단순 노무직, 두 번째는 운송 관련 단순 노무직, 세 번째는 제조 관련 단순 노무직, 네 번째는 청소 및 경비 관련 단순 노무직, 다섯 번째는 가사, 음식 및 판매 관련 단순 노무직, 여섯 번째는 농림, 어업 및 기타 서비스 단순 노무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다 단순 노무직입니다. 여기서 관리직은 H2 비자로 안 됩니다. 만약에 이런 업종에서 관리직으로 근무하시려고 하시면 F4 비자로 변경하셔야만 가능합니다. 오늘은 날씨도 꿀꿀하고 또 마음도 좀 추운 것 같아서 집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과 3년 만기 되었지만 체류기간 연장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은 돈을 받지 않습니다. 저희 민간외교TV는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민간외교TV의 김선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